작년 디자인은 이랬고요. 아, 이것도 너무 좋아. 작년 거랑 똑같아도 쟁여놓으려고는 했었거든요. 근데 작년이랑 달라요. 안녕하세요, 선삼입니다. 오늘은 2019년 마인드웨이브 서머 셀렉션이랑 마스킹 테이프 신제품들 제가 뭐뭐 샀는지 어떤 거 골랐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거랑 뭐 산리오, 이번에 엄청 많이 사셨을 걸로 예상되는 너무 귀여운 산리오 후레이크 실도 뭐 샀는지, 그리고 어떻게 쓰면 귀여울지 한번 조합을 해봤는데 그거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번에 진짜 탐복을 금치 못했던 잔잔하게 판매가 아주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후르츠풀 시리즈예요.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는 사진으로 볼 때도 그냥 귀엽다 생각했는데 제가 옛날에는 스티커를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 게 나오면 종류별로 다 사다가 최근 들어서 시리즈 중에 예쁜 거 두어 개만 골라 사자 이런 주의로 바뀌었는데 이거는 진짜 오랜만에 한 시리즈를 다 산 스티커 중 하나였어요. 이게 진짜 좋다고 생각한 게 예를 들어보자면 마인드웨이브에서 나왔던 쉐리쿨레르 마스킹 실인데요. 보통 스티커들 많이 나오는 사이즈잖아요. 2cm, 1.5, 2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후르츠풀은 하나당 피스가 조금씩 더 커요. 제가 주로 쓰는 자유일기 같은 좀 큼직하게 꾸미는 노트를 꾸밀 때 훨씬 덜 조잡하게 안정적으로 꾸밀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에 후르츠풀을 여기, 여기, 뭐 여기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. 조각이 굉장히 커서 조잡해지지 않는 장점이 있다는 점. 스티커 디자인 스타일도 그림체가 여태 마인드웨이브랑은 좀 달라서 그것 때문에도 다 사고 싶었던 것 같고, 가장 큰 장점은 조각이 크다는 거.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장점이에요, 정말. 이거는 가능하시면 다 사시라. 근데 의외로 핑크는 조금 후회가 됩니다. 핑크는 좀 별로예요. 딴 거는 실사 느낌이 나는데 핑크는 약간 조금 미묘한 점이 있지 않나. 특히 딸기가 조금 구린 것 같고 이거 딸기 단면 좀 성의 없는 것 같고 복숭아는 잘 비벼보면 약간 이건 수채화 느낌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이것도 너무 좋아. 이 오렌지도 생각외로 너무 귀엽고 기대하지 않았던 오렌지가 또 이쁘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마인드웨이브 다이컷 마스킹 테이프 하라미츠 허니레몬이랑 같이 썼는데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할 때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후르츠풀 다 샀고요. 일단 서머 셀렉션 중에 하나비 불꽃놀이 실입니다. 불꽃놀이는 뭐 언제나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예쁘죠. 이게 지금 작년 하나비 실인데요. 보면 똑같은 거 같죠?
똑같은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거를 두 장을 샀는데 한 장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스티커를 조금 여기저기 넣어놔가지고 서머 셀렉션만 지금 따로 조그만 파일을 모아서 거기다 넣어놨거든요. 여름 것만 모아서 즐기려고 넣어놨는데 근데 전 개인적으로 올해 요 윗단이 조금 구린 것 같아서 차라리 작년같이 심플한 게 나은 것 같아요. 별로 여기다 도려내고 싶은 느낌이 좀 있고. 그리고 이건 올해 거 마스킹 실입니다. 작년에는 트레이싱 재질이라서 붙이면 다시 안 떼어져서 그게 약간 짜증이 났는데 작년 디자인은 이랬고요. 디자인이 좀 달라요. 올해는 마스킹 실인데 은박이 들어가 있죠. 작년 거가 좀 더 원색 느낌, 올해는 좀 흰색이 많이 들어가고 좀 단정해진 느낌? 차분해진 느낌이 있죠. 전 왼쪽 느낌도 좋은데 표면에서 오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. 트레이싱 느낌이. 확실히 마스킹 실이 붙였다 뗐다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 하나비 실은 언제지? 거의 제가 서머 셀렉션 사고 나서는 올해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사서 바로 쓰고 이런 게 좀 많았어요. 클리어 재질 서머 셀렉션 썼고 여기에 클리어랑 올해 거 마스킹 실 썼고 여기에 마스킹 실 종류, 이거는 작년 거. 이 오로라랑 같이 섞었으면 확실히 예뻐요. 이것도 너무 좋아. 이건 진짜 미친 것 같아. 이것도 성의 없고 약간 구린 윗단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참지 못하고 위에를 잘랐어요. 원래는 여기에 수박을 여기에 붙였고 요 수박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. 이게 비슷한 시리즈로 마인드웨이브에서 나오는 게 있는데 뭐였더라? 왠지 이건 내년에 안 나올 것 같아서 일단 두 장을 먼저 샀습니다. 근데 확실히 작년에가 더 종류가 많이 나왔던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이거는 아미파 거였, 가이아 마스킹 실이고요. 이거는 하나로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 두 가지 다 즐기면서 놀 수 있는 그런 멋쟁이 스티커죠. 이거 아이스크림은 원래 배열이 이게 아니었는데 배열을 좀 바꿨어요. 이 민트가 요 줄에 있는 게 약간 거슬려서 이렇게 조합을 바꾸고 했습니다. 60은 요새 조금 잘 안 쓰긴 하는데 어딨지? 요 페이지에 이렇게 조금 조금 썼습니다. 좀 구리게 꾸며놔갖고 보여드리기 좀 뭐하지만 귀여운 것 같아요. 확실히 이런 거 실 같은 게 섞어서, 어머 이거 귀엽다. 이거 써야겠다. 구름 귀여워. 이걸로 마스킹 테이프가 나오면 좋을 텐데.
이번 정류소는